안녕하세요. 다인데 오늘 제가 토핑 소개를 해볼 건데 먼저 스트로베리 통에 있어요.
영어도 못하면서.
잘하거든.
건설 구조물
언니가 더 못하잖아. 언니 스트로베리가 뭔지도 모르잖아.
건설 구조물 건설재료 구조물.
네, 이렇게. 잠시만요. 뿅. 먼저 이런 토핑함이 있습니다. 네, 뚜껑을 열어보면 그냥 이건 네, 학원에서 받은 선물인데 그냥 각자 소개가 하고 싶어요.
건축 자연
네, 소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스틱.
뭐하게?
이건 빨간 파 그거고요. 스틱이에요. 네, 그 다음에 자른 것도 있습니다. 자른 게 이거예요. 근데 이건 살짝 두껍게 잘렸고요. 이거 봐. 이건 파란 색깔 파입니다. 아, 초록 색깔 파.
가장 합리적이며 합리적으로
이거는 쪼가리인데 이건 뿌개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이렇게 있으시면 이걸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뿌개서 사용하시면 돼요. 얘가 되게 부드럽게 잘리고 되게 느낌이 좋아요.
가장
얘는 수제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건데요. 그거로 만들어서 이렇게 부셔지는 느낌이고요.
자연친화적이다. 환경에 가깝다. 합리적이다.
근데 여기도 수제 폴리머 클레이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어요.
약점이 없다. 하지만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근데 이거 만드는 햄스틱인데요.
이다.
얘가 되게 길어요. 센티미터는 모르지만 얘가 되게 딱딱하고 폴리머 클레이랑 수지 좀 더 합쳐서 만든 건데요.
저
얘 되게 예쁘게 잘리진 않는데 이 판은 안 잘릴 거예요.
오, 요관을
너무 많아요. 근데 얘가
시장이
되게 예쁘게 잘리는 거 아닌데 지금 너무 딱딱해가지고 얘가 잘 안 잘려요. 네. 이게 살짝 깔끔하게 잘리긴 잘려요. 깔끔하게 잘리는데 되게 딱딱한 점이 안 좋아요. 네. 네, 이제는 아이!
아베 마레
죄송합니다. 이건 스마일 토핑인데 모양은 예쁘게 접히지 않았어요. 이게 제일 요쪽 면이 예쁘게 나온 거예요.
홍수 홍수, 산사태 등의 자연재해를 막기 위하여
스틱은 다 한 번씩 잘라볼게요. 네, 고추처럼 많은 거는 안 할게요.
왜냐면
와.
전방 구축.
뜨드드든 디든.
대방 구축.
네, 이렇게 잘려서 나왔습니다. 네, 이거 먼저는 이거 첫 번째로 제일 잘 된 파인애플. 이건 스틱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못난 거. 네, 이거 세 번째도 있는데 저희 언니가 잊어버렸어요.
아,
이건 달팽이 등처럼 생긴 꼬부랑 소다맛 사탕인데요. 얘는 총 5개가 있는데, 근데 마찬가지로 스틱은 없습니다. 아, 얘는 2개가 있고요. 네, 이거 이번에는 네, 이거 회오리 포도랑 소다가 섞인 사탕인데 얘는 4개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파란 이 색깔이 포도, 이 색깔이 소다. 이제 만드는 게 살짝 어려워요. 다 스틱이 없어요. 소다들은. 이거는 6개인데요. 분명히 6개야 돼요. 제가 셀 때 5개가 아닌 6개였어요. 원래 7개인데 동생한테 줬어. 네, 이거는 먼저 소다맛 젤리예요. 포도맛 젤리도 섞여 있고요. 네, 이번 스틱은 안 자를 건데요.
시끄럽다.
이거는 네, 키위예요. 저희 언니가 만든 거. 이거는 떡국물 떡토핑. 근데 이게 너무 딱딱하고 너무 스틱이 작아서 이번 것도 자르지 않을 거예요. 안 자르는 이유가 모양이 이상하게 잘리고 아직 안 굽고 너무 길이가 짧은 거는 제가 안 자를 거거든요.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근데 제가 만든 키위랑 산 키위는 따로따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고요. 이번에는 올케이크. 네, 저는 바닐라랑 생크림 그리고 딸기가 있습니다. 네, 얘네들은 제가 힘들게 세 가지를 영상으로 다 찍으면서 한 건데 세 가지여서 11분을 걸렸어요. 딴 사람은 21분이어도 올려지는데 저만 안 올려져요.
저는 그 점이 뭔가 짜증납니다. 저는 그냥 10분이어도 잘 안 올려지는 상태예요. 시끄럽다.
분명히 떠올려 날 거.
네, 저희가 아까 전에 시끄럽다는 게가 그거예요. 이모티콘. 이렇게 있고요.
아, 기억이 안 나!
안 들어오네.
기억이 나야 돼.
이렇게. 네, 먼저는 이거 소고기지만 소고기라고 안 부르고 막 딸기 젤리라고도 많이 부르는 그런 건데요. 이거 왜냐면 소고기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소고기는 아닌 다른 거라고 제가 이렇게 이름 바꿨어요. 얘는 3개예요. 제가 원래 4개를 만드는데 2개를 주었어요. 아, 근데 이거는 반고구마 반짜리고요. 근데 이거는 고구마인데 이건 손으로 할게요. 얘는 스틱이 없어요. 아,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거의 바나나 같긴 한데 색이 바나나 같진 않아요. 바나나는 누런색이 아니라 하얀 색깔이니까. 제가 진짜 바나나 있어요. 네. 네, 스틱은 이건데 이거는 언니가 만들었고요. 네, 스틱은 이렇게. 저도 맨 처음에 이렇게 였는데 제가 잘랐더니 안 마른 상태로 잘랐더니 모양이 이상해진 거예요. 이거는 칙스쿠키인데요. 근데 이건 커피 맛이에요. 커피 맛 바닐라. 바닐라면 왜냐면 노란 색깔이어서 바닐라가 날 것 같아서 바닐라라고 했고요. 얘는 만들기가 되게 쉬워요. 근데 크기를 맞추려면 어렵죠. 당연. 근데 이번에는 블루베리예요. 우와! 보여줘. 저희 언니 건데요. 되게 예쁘게 됐고요. 블루베리는 이렇게
이렇게 뭐해?
블루베리 되게 작고 되게 귀여워요. 스트로베리는 아니지. 되게 귀엽네요. 뿅. 네, 짠. 산 거 소개해볼게요. 이건 산키위들이에요. 얘가 참 4개밖에 없어요. 네.
네, 이거는 그 레몬이에요. 찬 레몬. 얘가 제가 되게 아껴하는 거라서 레몬, 네, 레몬 별로 안 써요. 이거 만든 수박 같이 남아있었네요. 네. 네, 이건 오렌지예요. 오렌지는 토핑 중에서 제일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렌지 별로 안 아껴하고 그래요.
소개잖아. 비디오 텍스 1A PMP
근데 이번엔 바나나인데 제가 바나나 진짜 아껴해요. 딸기랑 레몬이랑 바나나. 근데 우와, 이렇게 레몬 또 있다.
인사에서는 고고장과 대단한 이경 합천 해인사 부정경판 동서활자 인재소리는 성경
네, 제가 딸기랑 바나나는 많아도 좋아하는 이유가 예쁘고 귀엽고 그래서 오렌지가 또 있네요.
고고내용 지심철교. 아, 성경.
이렇게 바나나예요. 바나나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드디어 화도 잘못 쳐졌네. 네, 이거 키위였고요.
키위 예쁘다.
오렌지,
응?
여기. 이거 레몬.
레몬.
라면. 이건 바나나. 되게 예쁘죠? 바나나도 귀엽지 않아? 언니 바나나 귀엽지 않냐고.
응, 좋지 않아.
저희 언니가 짱이에요. 같아요.
고구마 색깔이 언제 저랬지?
밤고구마야. 네, 이거는 네, 골든 똥컬 키위예요. <laughs> 키위인데, 근데 이거 거의 키위는 아니에요. 키위는 아닌데 이거 키위 닮아서 저는 키위라고 하는 건데요. 키위는 진짜 아니에요.
가 있을 때는 턱이 너무 아니
네. 이렇게 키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턱이 있을 때는 어, 힐끌
제가 토핑이 많아진 이유는 제 친구가 죽고 그래서
정말 수소처리 전달 과정이 정확해야 가치가 높아진다.
친구가 죽어서 받은 거고 어머니께서 사주셔서 점토로 만들고 그냥 거예요.
다양한 정보를 융합하면 속도가 매우 빠르다.
근데 이거 애호박인데 제 친구가 잘랐어요. 엄청 못생기게, 되게 못생기게 잘랐죠?
애호박인데.
걔는 손이 못생겼어요. 이건 딸기 토핑인데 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 언니 손인데 손톱이 되게 길어요. 툭 하면 핥혀요. 네. 이번, 아, 맞다. 소개질. 이거는 만든 딸기인데 또 이거 소개를 안 했네.
이거 라면 어묵. 아, 딸기 또 있네. 이거는 리본인데 얘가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귀엽잖아요. 이건 참외인가? 배인가? 그건데요. 참외인지 배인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는 배라고 하고 있고요. 네, 만든 쪼가리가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밑에 잘린 것들이 쪼가리. 네, 이건 분홍꽃인데 이건 두 가지예요. 분홍분홍인데 하나는 그거 검은 색깔이고 자몽이랑 네, 신기한 떡갈꽃꽃이에요. 완전 바나나. 소개를 계속 못하네요. 근데 이거는 진달래꽃. 얘는 생크림. 이게 딱 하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제가 되게 귀중하게 아끼고 있고 잎도 제가 되게 귀중하게 하고 있어요. 이 호박은 필요가 없네요. 근데 제가 한 개짜리는 친구한테 안 줘요. 이거는 파란 색깔 꽃. 네, 이것도 애호박인데 아까랑 다른 애호박이에요. 마지막 딸기. 네, 그럼 소개가 이렇게 되었고요. 그럼 빠잉.